존경은 못 받더라도 존중받는 중년이 되자. 중년 이후 꼭 알아야 할 인생 처세술. 일. 기회를 잡아라. 인생은 기회의 연속이다. 부르는 데가 있으면 무조건 달려가라는 첫 번째 조언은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이다. 기회는 언제 어디서나 찾아올 수 있다. 그러므로 기회가 왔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잡아야 한다. 이. 움직임을 멈추지 마라. 일어설 수 있을 때 걸으라는 두 번째 조언은 움직임을 멈추지 말라는 의미이다. 걷기를 게을리하면 어느 날 일어서지도 못하게 되는 날이 찾아올 수 있다. 마찬가지로 인생에서도 움직임을 멈추면 기회를 놓치고 결국 후회하게 될 것이다. 삼. 남을 배려하라. 남의 경조사에 갈 때는 제일 좋은 옷으로 차려입으라는 세 번째 조언은 남을 배려하라는 의미이다. 우리의 차림새는 나를 위한 뽐냄이 아니라 남을 위한 배려이다. 남의 경조사에 갈 때는 최선을 다해 옷을 차려입고 예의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사. 도전하라. 더 나이 먹기 전에 할 수 있는 일은 뭐든지 도전하여 시작해보라는 네 번째 조언은 도전하라는 의미이다. 일생 중에 지금 가장 젊은 때라고 생각하고 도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도전해보자. 도전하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지식은 우리에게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다. 오. 좋은 것을 하라. 옷은 좋은 것부터 입고 말은 좋은 것부터 하라는 다섯 번째 조언은 좋은 것을 하라는 의미이다. 좋은 것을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남을 위해서도 좋다. 좋은 것을 할 때 우리는 행복을 느끼고 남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육. 도움을 주자. 누구든지 도움을 청하거든 무조건 도우라는 여섯 번째 조언은 도움을 주자는 의미이다. 나 같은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꺼이 도움을 주자. 도움을 주는 것은 우리 자신을 성장시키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칠. 소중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자. 나이 들었어도 인기를 바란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보고 싶은 사람은 미루지 말고 연락해서 약속을 잡아 만나라는 일곱 번째 조언은 소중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자는 의미이다. 내일이 마지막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물론 인생을 잘 사는 법에는 정답이 없다. 누구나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이다. 하지만 위에서 제시한 선인들의 수많은 경험에서 나온 지혜는 인생을 잘 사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